자, 우리가 해야 되는 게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이트를 운영하다가 이런 요청을 받은 거예요. 조회수를 좀 추가해 달래요. 아, 죄송합니다. 비회원도 글을 현재 못 쓰기 때문에 네, 비회원도 글을 쓰게 해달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DB 서버 켜고 그 다음에 네, 자, 기존 거를 붙여놓고 맨 위에 맨 밑에 이거 지운 다음에 그냥 컨트롤 A F9 하면은 자, 다 실행됐죠. 자, 그 다음에 좀 까볼게요, 이 내용을. 현재 article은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어떤 게시판 글인지, 제목, 내용, 누가 썼는지, 조회수가 몇인지, 그 다음에 보드는 뭐 게시판 종류가 나와 있고 멤버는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그런데 일단 걸림돌 하나. 과연 이 비회원이 쓸 때는 멤버 아이디가 뭐여야 할까요? 멤버 아이디가 없잖아요, 그 사람은. 이거는 그냥 0으로 하면 됩니다. 이해되실까요? 또 하나, 이 사람이 글을 썼어요. 근데 그 글을 지우고 싶어요. 근데 어떻게 인증하죠? 이 사람이 그 사람이 글을 썼는지 알 수가 없죠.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이런 비회원 글쓰기에는 보통 뭘 받죠? 게시물 비밀번호를 받잖아요. 이해되시네? 그쵸? 그럼 이제 뭐 추가하면 된다? 끝났습니다. 자, 비회원도 글을 쓸 수 있게 수정. 어떻게 하면 되죠? 네. 아, 일단 자, 이걸 왜 추가하죠, 여러분? 이거? 자, 작성자 이름은 우리가 얘를 몰라도 알 수 있는 건데 대체 왜 우리가 이거를 해야 될까요? 추가해야 될까요? 비회원을 배려하는 거죠. 비회원은 멤버 테이블에 이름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writer name을 넣어야 됩니다. 네, 만약에 회원제 게시판이었으면 이런 걸 할 필요가 없어요. 멤버에서 끌었으면 되니까. 근데 어쩔 수 없죠. 자, 그 다음 또 하나. 누가 썼는지 어떻게 알아요? 그거는 뭐다? 이제 패스워드 넣어야겠죠? 잠시만요. 너무 더워요. 패스워드. 에어컨 좀 키겠습니다.
자, 패스워드 이렇게 넣고 어디다 넣을까요? 그래, 여기 뒤에 넣어놔야겠다. DESC article. 자, 그 다음에 자, 됐죠? 예, 보세요. 자, 이제 멤버 아이디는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. 패스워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해되시나요? 자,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. 회원인 이 사람이 쓴 글에 패스워드가 굳이 들어가야 되나요? 안 들어가도 되잖아요. 그쵸? 그 다음에 writer name 안 들어가도 되죠? 그러니까 이런 건 남겨두는 거예요. 자, 이제부터 제가 비회원 이 글쓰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해야 돼요? insert into article, 그 다음에 set regDate 뭐다? now, board ID 1번이 뭐죠? 1번이 공지인가요? 그럼 까보면 되겠죠? 공지네요. 비회원이 공지사항 쓰는 거 이상하잖아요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뭐 넣어야 돼요? 타이틀, 글 6 제목, 그 다음에 body, 글 6 내용. 또 뭐 써야 되죠? 멤버 아이디는 뭐다? 0으로 넣어야죠. 없잖아요. 그 다음 또 뭐 넣어야 돼요? writer name을 비울 수 있을까요? 이거 비우면 안 돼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나그네로 하겠습니다. 지나간 나그네로 할게요. 그 다음에 맨 처음에 히트은 당연히 뭐겠어요? 처음 쓴 글인데 조회수가 100일 리가 없죠. 이렇게. 아, 그 다음에 뭐 해냈다? 패스워드 이거 하셔야죠. 이건 뭐예요? 나중에 여러분 이거를 보세요. 이렇게 하면은 그냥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섀도우 함수라고 해가지고 이 해시 함수예요. 이렇게 암호화를 하면은 이런 암호화가 되거든요. 원래 평문을 저장하면 안 되고 이렇게 암호문을 저장해야 돼요. 그래야 되지만 일단은 넘어갈게요. 나중에 법에 걸려요, 여러분. 이런 사이트 운영하면. 자, 추가. 뭐야, 에러 났네? 네, 여기 안 썼죠, 이거. 네. 비회원 나그네가 비회원이 자유 게시판에 글 한 개 남김. 됐죠?
자, 그러면 이제 읽는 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거 보시고서 이거 공지사항이다. 뭐 자유 게시판이다. 뭐 이건 다 아시니까. 여기 0이 들어갔네. 그럼 뭐라고 읽어야 돼요? 아, 이거 비회원이 쓴 글이구나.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? 아, 비회원이니까 얘는 닉네임을 받았구나. 이름을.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? 그쵸. 이거 이제 요거는 이제 뭐다? 글쓴이가 이 글 지우고 싶으면은 비번을 기억했다가 지우면 돼요. 만약에 근데 그 비번 까먹으면 어떻게 될까요? 영원히 못 지워요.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는. 네. 됐습니다.